최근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에서 MC로 활약 중인 김태연이 단숨에 방송계에 주목받는 인물로 떠오르고 있다. 한때 방송계의 신인으로 불리던 김태연은 이제 하룻밤 사이에 TV조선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얻게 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한 것이다. 그 비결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녀의 출연료와 광고료는 어떻게 변화했을까? 김태연은 이제 단순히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 그녀는 TV조선의 대표적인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동안 100회 이상의 공연을 소화하면서 팬들에게도 친숙한 얼굴이 되었다. 그동안의 경력을 바탕으로 그녀는 안정적인 진행 능력과 뛰어난 예능감을 발휘하며 방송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결국 보상받았다. 김태연의 출연료는 최근 몇 배 상승했고 특히 방송 출연만으로도 상당한 금액을 자랑하게 되었다. 한 프로그램 출연 시 그녀의 출연료는 이전보다 10배 이상 인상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방송에서의 활약이 결실을 맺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 김태연의 인기는 방송뿐만 아니라 광고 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다. 그녀의 광고료는 이제 A급 스타들과 견줄 수 있을 만큼 높은 수준에 도달했다. 광고주는 이제 김태연을 브랜드 이미지와 밀접하게 연결시키고 있으며 그녀가 출연한 광고는 곧바로 큰 화제를 모은다. 광고계에서 김태연의 입지는 더욱 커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얼굴이 등장하는 광고는 계속해서 대중들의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MC 김성주, 김태연이면 놀랄 일도 아니다. 김태연의 성공에 대해 방송인 김성주는 김태연이면 놀랄 일도 아니다 라며 그녀의 뛰어난 예능감과 끊임없는 노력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김성주는 김태연이 어떤 환경에서도 최고의 성과를 내며 방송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특히 김성주는 김태연이 예능뿐만 아니라 진행자로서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높이 평가했다. 김태연은 이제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스타를 넘어 방송과 광고계를 모두 아우르는 큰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밝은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 점에서 나온다. 앞으로도 김태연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그녀의 활약은 방송과 광고의 모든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김태연은 하룻밤 사이에 TV조선의 여왕이 되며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으로 빠르게 인기를 얻었다. 출연료는 급상승했으며 광고계에서도 A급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김태연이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김태연은 자신의 인기를 단지 방송과 광고로만 국한시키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에도 큰 비중을 두고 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자신의 일상과 다양한 모습을 공유하면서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더욱 친근하고 소탈한 이미지로 팬들에게 다가가며 그 결과 팬들의 지지를 얻는 데 성공했다. 특히 김태연은 자신의 SNS 계정을 통해 다양한 활동을 공개하면서 자신의 음악과 방송 활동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관심사와 일상적인 모습까지 팬들과 나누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그녀의 이미지와 인기를 더욱 확고하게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 김태연은 단순히 방송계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영역에서 활약할 것으로 예상된다. 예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새로운 분야에서의 도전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김태연의 캐릭터와 매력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더욱 커질 것이다. 이현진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미라이를 향한 깊은 사랑과 배려를 보여주기 위해 진심을 다해 행동했다. 그가 미라이 부모님을 일본에서 한국으로 몰래 데려온 사건은 미라이에게 큰 감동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미라이의 부모님도 감동시켰다. 이현진의 마음속에는 단지 미라이를 기쁘게 하고 싶다는 생각뿐만 아니라 그녀의 가족을 향한 존경과 애정이 담겨 있었다. 이현진은 미라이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딛기 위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미라이의 부모님이 일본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이현진은 미라이에게 비밀리에 그녀의 부모님을 한국으로 초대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자신이 직접 그들을 맞이하고 한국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했다. 이 과정에서 이현진은 미라이에게 어떠한 힌트도 주지 않았고 미라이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부모님이 한국에 도착하게 되자 그녀는 크게 놀라며 감동을 받았다. 미라이의 부모님은 처음에는 그저 여행차 한국을 방문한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현진이 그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대하며 미라이에게 행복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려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미라이 어머니는 이현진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을 느끼며 이렇게 말했다. 내 딸이 사람을 잘 골랐어. 라는 말은 미라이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다. 이는 이현진이 그동안 미라이를 위해 해온 모든 노력과 진심을 인정하는 뜻 깊은 표현이었다. 이현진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서프라이즈나 특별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는 미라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으로 옮겼고 미라이의 부모님을 진정으로 존경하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미라이 어머니의 말처럼 이현진은 확실히 사람을 잘 고른 사람임을 입증했다. 그가 보여준 사랑과 배려는 단지 한 사람의 마음을 얻는 데 그치지 않고 미라이의 가족과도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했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관계는 이제 단순히 연애를 넘어 두 가족의 결합과도 같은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이현진은 미라이를 기쁘게 만들기 위한 수많은 노력과 계획을 세우면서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몸소 실현하고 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미라이의 부모님에게도 충분히 전달되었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두 사람의 가족까지 아우르는 큰 사랑으로 확장되었다. 이현진이 미라이 부모님을 한국에 데려오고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모습을 보며 미라이도 그 사랑을 더욱 깊게 느꼈다. 또한 미라이 부모님은 이현진을 단지 사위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진심으로 자신의 딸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받아들였으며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성숙한지를 확신하게 되었다. 그 후 미라이와 이현진은 더욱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고 미라이는 이현진과 함께한 시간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 이현진의 배려와 마음 씀씀이가 미라이의 부모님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다. 미라이 어머니는 이현진이 미라이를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가 미라이에게 주는 행복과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알게 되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 있게 내 딸이 사람을 잘 골랐어 라고 말하며 이현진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믿게 되었다. 이현진의 행동은 미라이에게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그들의 관계에 새로운 차원을 더해주었다. 그가 보여준 배려와 사랑은 미라이뿐만 아니라 그녀의 부모님에게도 큰 선물이 되었다. 미라이의 부모님이 한국에 도착했을 때 그들의 마음은 이미 이현진에게 열려 있었다. 이현진은 미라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미라이와 그녀의 가족 모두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었고 그 결과는 그들의 관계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다.